태어나기도 전에 지옥 갈 자들이 정해지고 천국 갈 자들이 정해지고, 그러면 교회고 뭐고 필요 없는 거 이미 다 정해졌는데 뭘 교회를 하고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목사가 열심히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미 다 정해졌는데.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신학교 운영자 이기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정론에 대해서 다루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예정론에 대해서 오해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님께서 여러 부분에서 뭐 훌륭하신 부분도 많지만 이 예정론에 대해서 강하게 부인하셔서 성경이 분명히 말하는 진리인데도 너무나 강하게 부인하셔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정론은 성경이 분명히 말하는 명백한 진리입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 누구는 택하고 누구는 택하지 않고 이게 말이 되냐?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성경에 기초를 두어야 됩니다. 성경이 가라고 하면 가고, 멈추면 멈추고, 성경이 침묵하면 침묵해야 합니다. 예정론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십삼 장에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돌아왔는데 성경에 보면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믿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도 예수님께서 내 양이 있다, 내가 택한 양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내 양이 있는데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도행전 십팔 장 십 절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고린도에 갔을 때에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또 성적으로 매우 극심하게 타락했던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두렵고 떨렸는데 성령께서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택한 백성이 많다는 거예요. 돌아올 백성들이 많이 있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받고 나서 아니 뭐 택한 백성 많으면, 뭐 주님의 백성 많으면 내가 전도하지 않아도 되겠네, 그렇게 하고 다른 데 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많다는 이 이야기가 그에게는 전도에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전도를 해도 인간의 영혼이 강팍해서 전적으로 타락해서 돌아오지 않을 텐데, 그러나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있다고 생각할 때 전도에 용기를 얻게 된 것이죠.
이처럼 이 예정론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강조하는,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드러내는 아주 결정적인 교리입니다. 성경이 여러 번 말씀하고 있고요. 또 예수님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이 가장 강력하게 얘기했고요. 로마서에서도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누가 고발하리요? 여러 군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주 핵심적인 몇 구절만 말씀드렸지만 성경의 예정론에 대한 사상은 풍성히 담겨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기 때문에 그대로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이고요. 또 두 번째는 이 예정론이 우리의 전도 활동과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결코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우리 주변에 있음을 믿을 때에 누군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럴 때에 우리가 전도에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용기를 얻게 되는 것이죠. 사실 사도 바울이 예정론을 이야기할 때도 그런 문맥, 문맥 속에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정말 돌아올 것 같지 않은 그 동족 유대인들을 바라볼 때, 그러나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중에 돌아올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주변에 뭐 사랑하는 남편, 뭐 내 자녀들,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 너무나 강팍하고 돌아올 것 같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다는 것을 믿을 때에 언젠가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전도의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죠. 즉, 이 예정론의 교리는 전도를 방해하고 가로막는 교리가 아니라 전도의 힘과 용기를 불어넣는 교리이고 성경이 분명하게 지지하는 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그대로 믿어야 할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도요. 예수님이 지옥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아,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인데 어떻게 지옥을 만들 수 있느냐, 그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지옥을 부인하고 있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성경이 말한 그대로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예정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서 여러 군데 말씀하시고 예수님도 말씀하시고 사도 바울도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그대로 믿고 또 사도 바울과 성경의 사람들이 이야기한 방식 그대로 예정론을 운명론처럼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전도의 힘과 용기를 얻는 교리로서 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은혜를 풍성히 드러내는 교리로 우리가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존경하는 목사님들도 있고 또 많은 영향을 주는 뭐 위대한 신학자들도 있겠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 그 자체의 증언입니다. 교황이 얘기하고 뭐 총회장이 얘기하고 담임 목사가 얘기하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성경을 있는 그대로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택하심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심이 있고요. 우리는 은혜를 따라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감사합니다.